아저씨, 킥보드 여기서 다니는 거 아니에요.
법 바뀐 거 몰라요? 여기서 다녀.
아저씨, 킥보드는요, 끝에 차선 다니는 거라고요.
이게 안 나와? 나와. 이게 안 나와?
신촌에서부터 이화여대까지 이렇게 전동 킥보드가 일, 이 차선 다니고 삼 차선, 사 차선 막 이렇게 추월하면서 다니더라고요. 이십오 킬로미터인가 삼십 킬로미터 limit이 걸려 있어요. 네, 이걸 근데 배터리를 개조를 하면 limit이 풀리는데 이 limit이 푸는 순간 불법이고, 킥보드 그 주인분한테 얘기를 드렸어요. 이렇게 다니시면 안 된다.
아저씨, 킥보드 여기서 다니는 거 아니에요.
아, 법 바뀐 거 몰라요? 여기서 다녀도 돼요.
킥보드는요, 끝에 차선 다니는 거라고요.
그분이 뭐 법안이 바뀌었다고 킥보드가 빠르면 여기를 다녀도 된다.
끝에 차선으로 다니시라고요. 그러면 불빛이라도 끼고 다니시든가.
그 야간에 점등도 없으신데 점등이라도 달고 다니셔라. 그랬더니 갑자기 욕설을 하시면서 이제 제 차를 가로막더라고요. 차 보조석 문을 열려고 했었어요.
뭐?
그분이 먼저 욕을 하셨길래 저도 이제 욕설을 했어요.
아.
분노 조절을 못 하셔가지고 제 차 본네트랑 왼쪽 유리창을 치고 그대로 도주하셨어요. 내려친 것이 파여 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제 차가 파손이 됐으니까 국과수로 지금 그 지문이랑 디엔에이랑 그분의 그 지문 흔적들 국과수로 넘어가 있는 상태예요. 재물손괴로 지금 형사 입건 조사 중이에요.